충남교육청이 지난해 지역의 특성화고 학생들의 취업에 많은 도움을 준 기업체 열다섯 곳을 선정해 엔젤기업 현판을 수여했는데요. 엔젤기업은 충남의 특성화고 학생들을 직원으로 채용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한 기업 중 취업 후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은 기업을 말합니다.
학벌보다는 능력 중심 사회 구현을 위해서 다양한 고졸 취업 활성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어, 또 중소기업 인력 양성사업 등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극심한 취업난으로 청년들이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요즘, 충남교육은 취업에 필요한 다양한 실무교육을 학교에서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. 우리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당당하게 자신의 미래를 펼쳐나갈 학생들. 그 꿈을 향해 열심히 전진하는 모습이 참 기특하죠? 충남교육청은 지난해 전년도보다 오 퍼센트가 향상된 고졸 취업률 오십팔 퍼센트를 달성하는 성과를 얻었는데요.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직무 능력은 물론 훌륭한 인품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충남교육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. 지역의 많은 기업들 역시 인성과 능력을 갖춘 학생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해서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했는데요.
케이티 손지선입니다.
자신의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 어엿한 직장인으로서의 첫 발을 내딛고 있는 충남의 학생들. 제 역할을 성실히 해내고 있는 것 같죠?
그러니까 충남교육청에서 여기랑 연계 맺고 충남 지역 대상으로 원서 써서 네, 취업해준다고 해서 관심 생겨서 원서를 썼는데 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다녀보니까 후회는 없었고 되게 만족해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다닐 예정이에요.
충남 지역에 있는 여섯 개 학교 스물일곱 명의 학생들을 채용을 하였고, 지난 구월부터 이제 현재까지 현장에서 교육과 그리고 실무를 병행하고 있습니다. 그 친구들이 어, 기대 이상으로 근무를 잘 하고 있고, 이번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서 어, 담당자로서 고졸 채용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기회였고요.
지역사회와 충남교육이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따뜻한 손을 맞잡은 만큼 학생들도 더욱 훌륭한 인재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.